지금 패션쇼 가면 여름 옷 패션쇼를 해요. 왜 그렇게 두 시즌이나 빨리 하느냐면 그래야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패션쇼 보면 어머, 저런 옷을 누가 입어? 그거 싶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선수들이 보면 다 감이 있어요. 어, 이번 여름에는 내추럴 톤인데 소재가 얇아지는데 치마가 작년보다 좀 길어지는데, 이런 감을 잡고 천을 만드는 분들이 거기에 맞춘 천을 만들고 거기에 맞는 부자재를 만들고, 그럼 한 시즌 전에 의류업체들이 patterning을 해서 거기에서 옷을 만들고 한 반 시즌 전에 백화점에 보내죠. 그러면 이제 백화점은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제 물건을 들여놓고 팔다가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세일을 하고, 그래도 안 팔린 물건은 챙겨가지고 아울렛으로 보내고, 또 그래도 안 팔리면 교육문화회관에서 눈물의 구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이게 이제 그 옷의 일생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형적인 아까 말씀드린 trickle down 하는 옷의 일생이죠. 옷이 그 뭐 야쿠르트하고 비슷해요. 갈수록 상하고, 어, 가격이 떨어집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 소위 패스트 패션이라고 에스피에이 업체들이 나타났죠. 여러분 뭐 특정 업체 이름 얘기해서 안 됐지만 유니클로, 자라, 에잇세컨즈, 에이치앤엠 이런 곳들은요, 가보면 그런 시즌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계속 돌아갑니다. 보통 자라 같은 데가 이 주에 한 번 신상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저게 이 주 단위로 돌아가는 거죠. 옛날에는 시즌 단위로 돌아가던 것들이. 자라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동대문에 가보시면 우리나라 동대문은 굉장히 세계적인 타운입니다. 거기 뭐 큰 옷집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뒤로 창신동이나 평화시장 쪽으로 엄청난 생산기지가 있고 이쪽으로 또 부자재 시장이 있고, 그러니까 전 세계에 그렇게 모여있는 곳이 클러스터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기는요, 어저께 효리가 무슨 옷 입고 나왔는데 떴다 그러면 밤내 작업해서 그 다음날 걸 수 있는, 진짜로 이 턴을 이십사 시간 안에 시킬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자라 회장님이 동대문에 와서 보시고 우리 비즈니스 모델이 여기 있다 그러셨다는 거예요. 트렌드가 정말 빨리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트렌드를 어떻게 맞추는가 하는 것이 되게 힘들어졌고요. 그래서 논리는 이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마이크로 트렌드들이 이 사회에 굉장히 많이 존재해요. 우리가 그냥 보아 넘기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마이크로 트렌드들이 존재를 해요. 예를 들면 제가 며칠 전에 어떤 방송국 가서 강의를 한번 했는데 그 이제 피디 선생님들, 뭐 제작하는 분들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그 프로그램 얘기가 나왔어요. 삼시세끼? 정말 다들 미스테리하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셋이서 삼, 삼시세끼 둘이서 해먹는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냥 흔하게 보아 넘길 수 있는 현상이지만 차츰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의 마이크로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시세끼란 프로를 옛날과 달리, 저거 옛날 같으면 아무도 안 봤을 것 같은데 거기 무슨 불륜이 있어요, 뭐 삼각관계가 있어요, 출생의 비밀이 있어요. 그냥 밥해 먹는 거거든요. 소박하다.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모이면 하나의 패드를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 요새 좀 소박한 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토토가 할 때 효리만 안 왔어. 효리 뭐 했지? 제주도에서 유기농 채소 가꾸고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또 아무개 연예인도 전부 제주에 내려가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 제주에 뭐가 있지? 왜 이렇게 다들 제주를 가지? 근데 제주에 뭐 화려한 뭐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거기서 텃밭 일구고 자연과 벗삼아 소박하게 사는 거지요. 어, 이거는 단순한 마이크로 트렌드가 아닌데 이건 유행으로 끝날까? 아니면 이게 트렌드로 발전을 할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이 동조하는 사람이 붙으면 하나의 트렌드가 됩니다. 그런 거를 소위 kinfolk적인 라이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kinfolk가 하나의 트렌드가 됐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지요. 만약에 이 kinfolk 트렌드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옹호가 돼서 우리가 전부 지금 막 이 서울을 떠나서 다 제주도로 막 강원도로 충청도로 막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하면 정말 하나의 마크로 트렌드가 되겠죠. 메가 트렌드가 되겠죠. 그리고 전부 거기서 대대손손 산다 이러면 이제 하나의 문화로 정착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서 마이크로 트렌드 때 징후를 발견하고 이것이 트렌드로 발전할 수 있는가 없는가의 옥석을 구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패턴을 찾아내서 변곡점을 찾을 때까지 트렌드를 예측해 나가는 것입니다.